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이 땅 가운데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어보소서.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풀고 간구하고 기도하면 하늘에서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열리겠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악한 자들의 질병을 묶어버린다면 하늘에서도 묶어진다, 그런 얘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선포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여러분이 믿음의 기도를 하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질병을 일으키신다는 얘기예요. 새롭게 소생을 시켜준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비밀을, 여러분들의 키포인트는 믿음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옵소서. 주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너에게 작은 믿음만 있다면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리라도 그 믿음으로 그렇게 행하리라고 말씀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으로 선포했사오니 주님, 믿음을 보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짊어졌던 아버지 하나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고 평안을 얻었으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포했사오니 주님, 믿음대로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흉악의 결박은 풀어지고 질병의 멍에줄은 끊어질지어다. 육체의 모든 고난과 눌림은 지금 풀어질지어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지하고 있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눈을 감으세요.
십자가의
네. 마스크 보여요? 그러면 됐어요. 마스크 보이면 됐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도 성경을 치료할 때 뭐가 보이냐니까 나뭇가지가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사람을 보는데. 그죠? 근데 또 한 번 기도했어요. 근데 나뭇가지가 아니라 이제 사람이 보인대요. 우리 어머니 마스크가 보였으면 이제 어머니 사람 보여요. 믿음으로 취하세요. 마스크 보였으면 이제 사람 보일 거예요. 나는 나았어. 나는 나았어. 얘기하세요. 나는 나았어. 나는 나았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았어. 나음을 받았어. 우리 어머니 집에 가서 마스크 보였어요. 그죠? 이제 제 얼굴 보일 거예요. 나는 나았어. 알겠죠? 네? 나는 나았어. 믿음으로. 보이는 거 지금 마스크 하나밖에 안 보여요. 그죠? 근데 믿음으로 나는 나았어. 행하고 선포하잖아요. 그러면 제 얼굴 다음 주에 보여요. 그죠?